안녕하세요, 홀짝이입니다. 제가 오늘 마카오 마트와 마카오 편의점을 다녀왔습니다. 세븐일레븐. 예, 그리고 길거리 식당도 하나 봤고요. 예, 마카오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카지노 유튜버, 그것도 <laughs> 학고방 카지노 유튜버 따위가 어, 마카오 경제를 말한다니. 예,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느낀 점이니까, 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고, 예, 생각해 주세요. 마트 물가는 일단 쌉니다. 예, 저렴해요. 한국보다 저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 택시비가 삼천삼백 원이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그, 그 정도 소득 수준인 사람들이, 예, 적당히 살만한 마트 가격이었습니다. 중소형 마트 가격, 마트 가격이요. 예, 신라면이 소컵이 칠백오십 원, 예, 대컵이 천 원, 예, 물 오백 그램에 사백 원, 그리고 큰 게 팔백 원 정도, 예, 그 정도 됐습니다. 뭐 사이즈 나오죠. 예, 커피캔 천 원, 그리고 맥주가 천이백 원 정도, 오백 캔이, 예, 그 정도 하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그리고 예, 사람들이 일면만 봐요. 만약 마트만, 마카오에서 마트만 이용했던 사람들이면은 어, 물가 싸네, 한국보다 싸네, 뭐 그랬을 거예요. 한국, 그 한국보다 저렴한 지역이라고. 그 다음에 호텔에서 생활했던 사람들은 틀립니다. 호텔 물가는 어떠냐면요, 예, 신라면 오 원짜리가, 예, 소컵 마트 오 원짜리가 거기에서 오십 원입니다. 여기 칠백오십 원짜리가, 예, 호텔 가면은 칠천오백 원이에요. 팔천 원. 예, 팔천 원입니다. 그렇게 차이가 나요. 예. 그러면은 호텔 편의점에서 사고서 와, 졸라 비싸, 여기 그 물가 수준 장난 아니야 하면은 그거는 진짜로 그거는 그 물가나 경제에 대해서 말하면 안 되는 사람이고, 예. 그러면 세븐일레븐은 어떠냐? 예.
한국보, 한국하고 비슷하거나 세븐일레븐 가격을 보고 한국하고 비슷하거나 뭐 한국보다 좀 높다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 그 맥주는 싸, 맥주는 싸. 맥주는 뭐 한 천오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하니까 맥주는 싼데, 그 뭐 신라면이, 신라면 컵라면 그 덱 속컵이 이천 원이 넘어가니까 이천, 이천오백 원 뭐 그러니까 와 졸라 비싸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물값도 오백이, 물값 오백이 예 이천 원 하니까, 아 천오백 원 하니까 졸라 비싸네. 예. 편의점에서 싼 거는 마카오 패스하고 이 샌드위치밖에 없더라고요. 샌드위치는 싸. 또 이천오백 원이야. <laughs> 나머지. 그러면은 어 그래서 세븐일레븐에서 편의점에서 물가 그 물건을 산 다음에 어 마카오 비싸게네 하는 사람도 또 잘못 생각한 거예요. 이거는 편의점 프리미엄이 비대칭적으로 붙, 붙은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옆에 있는 삼미유마트 신라면 소컵이 오 원인데 그 세 배를 받아 먹어요. 세븐일레븐에서는. 물값은 더 심합니다. 물값은 오백짜리가 네 배를 받아 먹어요. 맥주는 두 배를 받아 먹고. 한국은 뭐 마트 가격이 일 점 오 배 잡으면은 편의점 가격이 나오는데 여기는 두 배에서 네 배까지 잡아요. 그게 보통 공산품 가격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편의점만 가서 한국보다 비싸네 하는 거는 또 잘못된 거지. 그리고 맥도날드나 뭐 스타벅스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외국산 브랜드는 비싸, 일단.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옆에 있는 가격 보면 만두 가격 갔는데 거기는 그 딤섬 네, 네 조각 있는 게 이십오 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해요. 그걸 보면 또 엄청 싸요. 만두도 싸. 그러니까 자체 브랜드, 중국 브랜드는 저렴하고, 예, 외국 브랜드는 비싸고, 편의점은 비싸고 마트는 싸고, 이 가격 비대칭성이 큰 도시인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아직 결론 될 때가 안 됐어요. 예. 계속 들으셔야 됩니다.
마카오 소득 수준이 높고 마카오 물가가 비싸다고 생각하는 거는 예, 이런 비대칭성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가격 구조가. 바로 옆에서도 두 배, 네 배씩 차이 나니까 네 배 차이 나는 데서 산 사람은 비싸다고 생각할 거고, 예, 마트 가격으로 산 사람은 싸다고 생각하는 거고, 이런 거죠. 거기에다가 예, 집값이 문제예요. 지금 본 거지 같은 아파트가 십오억, 이십억이야. 삼십 평에. 예, 백 제곱미터 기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이렇게 물가가, 그 마트 물가가 저렴한데 이 가격 구조가 나올 수가 있냐고. 아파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이 누구냐 하는 거죠. 중국 놈들이 와서 뭐 올려놓은 거 아니야. 중국 부자들이 아파트 한 채씩만 여기다가 사놓고면은 영주권 준다 어쩐다 하니까, 예, 마음대로 도박할 수 있잖아. 프리로. 그러니까 여기 중국 부자들이 여기 아파트를 안 사놓겠냐고. 중국, 중국 놈들이 제주도 가서 땅값 올려놓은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중국 놈들이 땅값 올렸다고 해서 제주도민들이 잘 사냐? 그건 아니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놈들이 여기에서 아파트값 올렸다고 해서 마카오 주민들이 잘 사는 건 아니라고. 예. 물론 예, 버프를 받긴 하겠는데 그만큼 더 예, 물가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예. 여기 그 소득 수준은 딜러 월급 삼천삼백만 원, 예. 정규직, 정규직이 삼천삼백에서 삼천오백 생각, 뭐 그 정도 수준에서 생각하면 되는 거고, 예. 그 비정규직은 그거보다 낮겠고, 그리고 저기 세븐일레븐 가격으로 생각하지 말고 마트 가격 생각하시면은, 예, 여기 사이즈가 나옵니다. 예, 사이즈가 나와요. 예. 소득 수준이나 아니면 쓰는 거나 그거는 한국보다 낮은 거죠. 예, 그게 진실입니다. 예. 물론 그 우리를 오해하게 만드는 요인이 있어요. 십만 달러, 지엠비 십만 달러. 그거는 예, 카지노가 매출을 일으켜서 예, 정부 수입이 많은 거지, 그게 국민들 소득하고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요소는 아닌 거지. 그게 국민들 그 소득 판단 기준으로 삼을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집값이 비싼 것도 마찬가지예요. 국민 소득으로 소득 수준을 집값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왜냐? 그 중국 애들이 와가지고 그 가격 비대칭성을 만든 거지. 소득하고. 예, 그 수입과 소득과 예, 호텔 가격 아니면은 여기 그 집 가격 이런 여러 가지 좀 혼동되는 요소로 인해 예, 마카오 경제를 파악하는데 혼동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마카오는 그렇게 비싼 지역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몰래 몰래 집 내줘가지고 사람들 재우고 돈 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상당 부분 자기들한테 수입이 크니까 하루에 뭐 한 삼백 원씩만 받고 재워줘도 그게 어디야, 방 하나 내주고. 마카오의 정부에서는 그, 그거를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지만은 암암리에 엄청 그게 성행하고 있다고. 제가 보는 마카오 경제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어차피 그런데 이런 분석도 의미가 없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여기가 천안만한 도시야. 무슨 구경할 게 있고 무슨 뭐 분석할 게 있다고. 오십만짜리 도시를 하나 가지고 <laughs> 무슨 분석을 해. 어? 그게 가치가 있냐고. <laughs> 차라리 천안을 분석하고 말지 마카오 따위를 왜 분석하고 있냐고. 그래도 예, 자주 오는 도시고 제가 마카오 유튜버다 보니까 마카오 카지노 특화 유튜버다 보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 겁니다. 예. 제가 평소에도 이런 거를 느끼긴 했는데 예, 그랜드 뷰 덕분에 여러 가지 구경도 했고요. 예, 확실하게 느끼고 가네요. 예, 생각해보니까 한국 식당 좀 비싼 것 같아요. 예, 이상 홀짝이었습니다.